쌍꺼풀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모양의 쌍꺼풀이 나한테 어울릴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저희 팝성형외과에서는 네 가지 라인을 기준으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인라인입니다. 인라인 쌍꺼풀은 몽고주름이 있는 눈 앞머리 부분에는 쌍꺼풀 라인이 보이지 않고 눈의 중간 이후부터 쌍꺼풀 라인이 가늘고 낮게 보이는 그런 라인입니다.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인상을 줘서 특히 남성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라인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는 인아웃 라인입니다. 이름처럼 앞은 인라인, 뒤는 아웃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라인이 보이기 시작하는 위치가 인라인보다는 조금 더 눈 앞머리에 가깝고 자연스럽게 뒤로 갈수록 점점 라인이 높아지는 라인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한 인상을 주는 게 특징입니다. 세 번째는 세미아웃 라인입니다. 이 라인은 인아웃 라인과 함께 많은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라인인데요. 눈 앞머리 살짝 위에서부터 라인이 시작돼서 아웃라인보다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인아웃 라인보다는 좀 화려한 그런 라인이고 연예인분들도 많이 갖고 계신 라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라인이기도 합니다. 네 번째로는 아웃라인입니다. 눈 앞머리보다 위쪽에 쌍꺼풀이 시작돼서 눈 전체에 확실한 쌍꺼풀 라인이 보이는 스타일인데요. 특히 선천적으로 몽고주름이 없는 분들이나 서양인들한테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쌍꺼풀 라인으로 아무래도 화려한 그런 라인이 특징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라인이 있어도 내 눈의 모양이나 눈의 함몰 돌출 정도, 눈꺼풀의 피부 두께, 그리고 눈 주변의 지방량에 따라 어울리는 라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성형외과 전문의와 직접 라인을 잡아보면서 상담을 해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.